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프로의 네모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팔십만 원대 아주 적절한 컴퓨터 사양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전에 있었던 영상과 뭐 중복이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번에 또 새로 견적을 짜서 한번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팔십만 원대 견적을 맞춰보려면은 어, 크게 두 가지 견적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씨피유를 amd로 사용하느냐 아니면 인텔로 사용하느냐, 이렇게 두 가지 큰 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amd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이젠 시리즈 중에 뭐 천육백 아니면 천오백 엑스, 천사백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A, 인텔 같은 경우에는 아이 파이브 칠천육백, 칠천오백 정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일, 일육공공, 일육공공이 이십삼만 원, 어, 인텔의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아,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가격대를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칠오공공이 이십일만 원이고 칠육공공 이십삼만 원 정도네요. 저는 오늘 칠오공공과 비교할 견적을 한번 짜볼 건데요. 우선, 어, 라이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요즘 많이 사용하는 게 천육백이 많이 사용됩니다. 뭐 일부 사람들은 뭐 천오백이나 천사백도 사용을 하지만 천육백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 중에서 천오백과 천사백은, 어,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지만 코어가 좀 나아요, 낮아요. 사 코어 팔 스레드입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는데 일사공공 같은 경우에는 꽤 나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일사공공을 탑재하려고 합니다. 뭐 일사공공하고 아이 파이브 칠천오백하고 솔직히 말하면 엄청나게 많은 차이는 없을 겁니다. 뭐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뭐 게임 정도에서 프레임에 몇 차, 얼마 정도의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 파이브보다는, 어, 사 코어 팔 스레드라는 사, thread가 더 많기 때문에 멀티코어 활용 면에서는 훨씬 더 우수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벤치마크 점수 같은 경우에는 단일 코어에서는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죠. 단일 코어에서는 성능이 아마 아이 파이브 사 세대 정도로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삼오공 보드를 쓰죠. 삼오공 보드는 제가 오늘 딱 하나 찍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웬만하면 그 보드를 쓰도록 할 테니까요. 삼오공 보드 중에서 하나를 딱 찍어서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어떤 보드를 추천해드릴 수 있냐? 저는, 어, 애즈락의 에이비 삼오공 엠 프로 포 에즈원입니다. 이게 M하고 일반하고 차이가 있어요. 가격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규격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방열판에 뭐 좀 더 많다 적다 이 정도 차이가 있고, 웬만하면은 거의 동일합니다. 뭐 사이즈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이제 삼오공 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만 사천 원이고 M 아니고 일반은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이게 일반 모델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더 비싸졌는데 가격이 지금 점점 다운됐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가 없다면은 자신이 좀 더 많은 규격을 원하면은, 어, 에이비 삼오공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라고 봅니다. 메모리, 어, 메모리 같은 측면에서는 지금 현재 삼성의 메모리가 가격이 상당히 상승했습니다. 팔만 이천 원이죠. 다시 또 올라갔어요. 저는, 어, 라이젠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제 메모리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메모리 clock이 얼마나 좀 높냐 낮냐에 따라서 성능이 좌우되기 때문에 저는 오버클럭을 조금이나마 할 수 있고 오버클럭에도 용이한 삼성 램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외에 다른 램을 선택하셔도 되지만 삼성 램이 생각보다 오버클럭이 잘 먹기 때문에 저는 삼성 램을, 어, 적극 권장드립니다. 뭐 삼성 램을 만약 중고로 구매하실 수 있다면은 더욱더 좋고요. 램 같은 경우는 저고, 저도 아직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어서 씨피유도 아직 고장이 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웬디스크 일 테라바이트를 넣을 겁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팔오공 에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오공 에보하고 엠엑스 삼천하고 삼백하고 이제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나요. 근데 이게 용량이 조금 더 많고 이걸 많이, 이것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을 좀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삼성이라는 브랜드가 있고 저도 지금 팔오공 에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저는 팔오공이 좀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티엑스, 어, 일공육공을 넣도록 하죠. 일공육공 중에서도 보다 좀 저렴한 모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팬 모델로도 이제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봅니다. 스톰 알파 이제 엑셀은 조금 걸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아이엔엔오 쓰리디 여기 제품을 선택하신 게 선택했습니다. 원팬이에요. 뭐 스톰 알파 지포스 이거도 선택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이 회사에 대해서 저는 큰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고 뭐 이 회사가 어떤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기는 약간 어렵네요. 그래도 아이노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사용을 해봤고 디자인 같은 면에서 상당히 좋고 에이에스 사십오 그런 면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보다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선택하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콕스 이거 헤, 헤일로 팬이 에게 탑재된 이 모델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니면은 쓰리알사에서 새로 출시한 모델이 있을 겁니다. 그 엘 사백인가요? 엘 사백인가? 아마 그 모 엘 사백, 엘 사백인가? 제이 사백이었나요? 어, 이거 이 모델을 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사양이면은, 어, 전격 오백 와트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차후 측면을 보신다면은 전격 육백 와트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견적을 한번 짜봤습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게임도 잘 구동되고 여러 게임도 잘 구동되는 아주 좋은 컴퓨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본인이 여기서 이제 그래픽카드에 좀 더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은 그래픽카드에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뭐 여기서 좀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고 싶다는 분들은, 어, 씨피유 같은 경우에 오버클럭을 하-, 진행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은 저는 뭐 메인보드를 에이 삼이공 보드로 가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다고 봅니다. 에이 삼이공 보드로 가셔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어, 에이 삼이공 보드에다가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오버클럭을 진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다른 타사의 메모리를 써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를 바꾸실 때 이전에 사용하시던 하드디스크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도, 어, 이제 전략을 하는 방법에 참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나, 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조립, 직접 조립을 하신다면은 특가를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것도 조-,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프로의 네모였고요. 저의 영상이 좋다면 좋아하기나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